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은 저희가 nginx 웹서버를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할 때 Tomcat과 같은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 한 대로만 운영할 수도 있는데요. 그보다는 웹서버와 그리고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를 서로 연결해서 운영하는 것이 서비스의 안정성 측면에서 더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웹서버를 설치하고 연동해야 되는 부분에 대한 부담이 있지만 그 부분보다 서비스의 안정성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웹서버를 앞단에 두고 웹서버의 뒤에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를 두는 구조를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웹서버로는 저희가 과거에는 아파치 웹서버를 많이 사용했는데요. 최근에는 nginx 웹서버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점차 nginx 웹서버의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번 동영상에서는 아파치가 아니라 nginx 웹서버를 사용을 해서 Tomcat 서버와 연결을 하는 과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nginx 웹서버를 설치하는 방법은요. 여러분 구글에서 우분투 nginx 설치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거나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상당히 많은 문서들이 뜰 겁니다. 우분투 nginx 설치 이런 식으로 검색을, 아니면 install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많이 뜨네요. 뭐 아주 step by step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 먼저 nginx 웹서버를 설치하기 위해서 가장 최신 버전을 설치하기 위해서 이런 명령어를 그냥 실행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 step by step으로 너무 활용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에 이미 접근을 해 놓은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첫 번째 명령을 실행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nginx가 있는 저장소를 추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추가가 됐고요. 추가된 이 저장소에 대한 정보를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정말로 최신 버전의 nginx를 설치하는 sudo apt-get install nginx 이 명령을 실행을 해서 우분투에 nginx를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과정을 통해서 설치가 끝났고요. 예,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려면 ps grep 뭐 nginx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됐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프로세스가 이렇게 뜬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먼저 로컬에서 nginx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뭐 curl command라든가 wget 명령어를 통해서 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웹서버는 디폴트로 이제 80 HTTP의 기본 프로토콜인 기본 포트인 80 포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굳이 뭐 포트를 추가하지 않고 localhost로 바로 접근이 가능하죠. 예, 접근을 했더니 HTML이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뜬 다음에 예, 여러분들이 로컬에서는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을 했죠. 네, 그러면 제가 브라우저에서 이 지금 설치한 웹서버가 정상적으로 접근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접근한 서버는 JWP라는 으로 호스트 설정을 했고요. 그래서 기존에는 Tomcat 서버에 접근할 때 JWP 8080으로 접근했는데 지금 nginx 웹서버를 설치했기 때문에 JWP로 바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 nginx에 대한 환영 화면이 뜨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겁니다. 네, 만약에 원격 서버에서 접근을 했는데 접근이 되지 않으면, 그런데 조금 전에 저희 확인했듯이 localhost에는 접근이 됐다면 대부분의 문제는 방화벽 설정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80 포트에 대해서 외부에서 접근 가능하도록 허용을 해주시면 외부에서도 지금 브라우저에서 접근한 것처럼 접근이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그 nginx의 기본 설정 파일이 어디에 있는지 잠깐 살펴보고 이번 시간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우분투를 설치를 하면 모든 관련된 설정 파일은 etc의 nginx라는 디렉토리 밑에 관련된 설정들이 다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Nginx의 기본 설정 파일은 여기 보이는 nginx.conf 파일에 있습니다. 쭉 nginx.conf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뭔가 관련된 설정을 하고 있고요. 여기도 보면 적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뭐 SSL 설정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 마지막에 이 설정의 마지막에 보면 include라는 명령어가 보입니다. 여기에 etc의 nginx sites enabled라는 디렉토리 밑에 있는 모든 설정 파일을 읽어서 nginx와 관련된 설정, 각 서비스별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구문이 여기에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설치를 한 다음에 모든 관련된 설정은 이 nginx.conf 파일을 건드리지 않고 sites 다시 enabled라는 디렉토리 밑에 여러분들 각 서비스별 설정을 하시면 얼마든지 추가적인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저 디렉토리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sites enabled 이렇게 접근을 해보면 디폴트 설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디폴트라는 파일은 symbolic link로 되어 있고요. 실제 물리적인 경로는 sites available의 default라는 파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한번 열어보면 vi 포트로 열어보면요. 80 포트로 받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루트 디렉토리는 var 그 다음에 따따따 html 디렉토리가 루트 디렉토리로 설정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뭐 아파치도 최근에 이제 똑같은 형태로 설정을 하고 있는데 물리적인 파일은 sites 다시 available 디렉토리에서 관리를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설정을 실제로 사용하고 싶으면 sites enabled에서 그 물리적인 파일의 symbolic link를 설정함으로 인해서 해당 설정이 실제 적용이 될 수 있고요. 만약에 물리적인 파일은 존재하지만 내가 nginx 설정에서 사용하고 싶지 않으면 여러분 symbolic link로 걸어주지 않으면 얼마든지 설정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관리를 하면 여러분들이 뭐 추가적인 설정이 필요할 때 sites available이라는 디렉토리에 파일을 여러 개를 관리를 하고 있다가 아, 내가 실제 서비스 설정을 추가해야 되겠다, 그 시점에 sites enabled 디렉토리에서 symbolic link를 거는 방식으로 얼마든지 설정을 변경하거나 뭐 삭제하거나 이런 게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nginx와 Tomcat 서버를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